커피 들고 먹어보겠습니다.
고구마 말랭이에요?
이거 limited예요. <laughs> 잡숴봐야 돼. 없어지기 전에. 사먹기엔 너무 flex야. <laughs> Limited야. <laughs> 두 봉밖에 안 남았다고?
두 봉밖에 안 남았다고요?
이거 내가 6봉 샀나? 그랬을 텐데 지금 두 봉밖에 안 또 봐야 돼. 이거는 이거 약간 트러플 향이 되게 좋다. 지금 저는 투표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 저는 날씨가 조금 바람은 쌀쌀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봤자 투표하고 잠깐 슈퍼 들렸다 집에 가야 되긴 하지만 기분이 좋네요. 날씨가 이래서 좋으니까. 지금 이 오른쪽 건물이 투표 장소인데 지금 사람들이 약간 social distance를 <laughs> 유지하면서 약간 거리를 유지하면서 지금 줄을 많이 서 계시네요. 와, 투표율이 이번에 엄청 나는가 봐요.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구나.
뭐 하나 보는데 15분 숨겨 왔다.
지금 장 본 거 이렇게 사왔어요. 그리고 반찬 가게에서 이렇게 얘네들 사왔고, 이거를 거의 다 편집을 했는데 텀블러로 아이스 커피를 샀어요. 아, 예쁘다. <laughs> 그냥 그렇게 해서 리스팅을 전달하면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일요일 낮인데요. 저희 회사가 지금 AI 면접을 시도를 하고 있는데 기존에 있는 직원들의 데이터가 좀 필요하신가 봐요. 요즘은 진짜 세상이 많이 달라지긴 한 것 같아요. 저희 요즘에 들어오는 신입 분들도 이 AI 면접으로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은 약 60분 정도 소요된다고 하셔가지고 이어폰을 준비를 해야 되고 쓰고 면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June said you were headed on your way to Malibu. You never been, but you always wanted to. You moved out from the East Coast, California snow. You couldn't handle all the winter and the snow. So there's a lot of things.
여러분, 지금 제가 AI 면접을 끝냈는데요. 이게 어쨌든 가상 면접이고 사실 못 봐도 상관없는 거긴 한데 어쨌든 계속 면접 보는 마음으로 응시를 했는데 와, 생각보다 엄청 어렵네요. 무슨 중간에 게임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전 게임을 <laughs> 너무 싫어하고 무슨 말을 설명을 해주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괜히 게임을 한 100개씩 하거든요. 한 세트당. 그러면 지금 한 600개 정도를 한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너무 힘들고 이 요즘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다 어느 정도 AI 면접 준비를 하시는 분들 많을 거잖아요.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laughs> 이 카메라 보고 60초 이내에 얘기를 해야 되는 것도 조금 어렵고, 그냥 전체적으로 다 <laughs> 조금 버거운 것 같아요. 이게 집에서 한다라는 안정감은 있지만 그래도 쉽지는 않네요. <laughs> 짜잔. 머리 마음에 들어요. 지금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빨리 빨리. 문 열려라.
아, 너보다 나았어?
헉, Oh my god. <laughs> 어마, 어마. 와, 어떡해. 너무 예쁘다. 옆집 개가 짖네요. <laughs> 아, 예쁘다. 얼른 남자친구한테 잘 도착했다고 연락을 줘야 되겠어요. 따단! 따단! 남자친구가 꽃을 보내줬어요, 오늘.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와, 너무 예쁘다. 사진 찍어야지. 짜잔! 너무 예쁘죠? <laughs> 너무 예쁘다. 잘 보이나? 여기에? 짜잔! 지금 남자친구가 제가 집에서 영상통화를 할 때 남자친구네 어머니랑 여동생이 작약을 사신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 작약 되게 좋아한다고 했더니 이렇게 보내줬어요. <laughs> 이거 너무 예쁘다. 아, 너무, 너무 행복한 하루를 보냈어. 지금 남자친구가 지금 너무 궁금해하니까 <laughs> 얼른 지금 사진을 찍어서 찍은 걸 보내줘야 되겠어요. 아, 너무 예쁘다. 셀피를 좀 찍어서 보내야겠어요. 예쁜 척하고. 분리를 했고요. 지금 이 상태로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한번 꽂아볼게요. 조금 길어서 좀 잘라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짜잔! 이렇게 많이 그러진 않네요. 이거를 풀어주는 게 낫겠죠? 아, 너무 이쁘네요. <laughs> 이거를
If I had a chance, I'd take it faster than a heartbeat. If I got a glance, I'd run to you like nobody was watching. But it's so hard to get to you, 'cause when you see the sun, I see the moon. Buckets of water, millions of clouds, miles of road just to get where you are. Oh, I wish it wasn't so.